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합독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바울은 지금 이제 삼 차 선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 지금, 어, 에베소를 떠났죠. 에베소를 떠나서 어, 가이사, 가이, 어, 가이사랴에 상륙해서 올라갔다가 안디옥으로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안디옥으로 갔다. 근데, 어, 안디옥으로 가려고 하면 에베소에서 안디옥으로 가려면 그냥 배 타고 직접 가면 되는 거예요. 해안선을 따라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터키죠. 터키 해안선을 따라, 따라서 지중해를 통해서 시리아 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 시리아에 올라가는 길목에 있는 것이 안디옥 교회, 지금으로 얘기하면요. 그러면 지금 가이사랴로 온다는 것은, 어, 예루살렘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에베소에서 지금 구브로라 하는, 어, 곳을 그 섬을 지나서 그 다음에, 어, 로마, 어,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거기서 다시, 어, 내려가야 되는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가이사랴에 왜 왔을까? 왜 왔을까? 그래서 그 앞에 보면은, 어, 소원했다 얘기했죠. 그러니까 소원한 그거에 대한, 어, 끝을 내기 위해서, 어, 그곳에 갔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소원할 때 짤, 어, 깎았던 머리를 거기 가서 태워서 그 만기가 차면은 그 예를, 어, 끝내는 그런, 어, 일을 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자기가 서운한 거에 대해서, 어, 그것을 내기 위해서, 어, 지금 예루살렘에 갔다 와야, 갔다 왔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바울은 이때까지만 해도, 어, 어떤 사람이었어요? 유대교조 기독교인이었던 거예요. 유대교조 기독교인. 그래서 유대교조 기독교인들은 유대법을 지켜가면서, 어, 기독교, 그러니까 그리 예수 안에, 어, 쫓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 율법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봐야 돼. 당연하죠. 지금 랍비였어요. 바울은. 바울은 랍비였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바울의 모습을 보면은 그런 유대교적 기독교인의 모습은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율법에 매였던 모든 것들이 없어져 버리니까 자기 스스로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닌 거예요. 옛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분이에요? 어떤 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냥 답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열심을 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모든 것을 주 앞에 맡기고 따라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도 말하지 않고 주님한테만 그 억울한 것을 다 토해내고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아리고 또 되돌아와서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많지 않다는 거예요. 많지 않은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이기는 거예요? 자신을 이기는 거야. 자신을 이겨서 항상 자신을 처복종해서 다스려 나간다. 그러니까 다스려 나가기 때문에 항상 누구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예수를 통해서 생명을 받았다라면 예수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그리고 그럴 때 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지 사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하나님을 갖다 아버지로 부를 수도 있겠지만은 관계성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통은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인침을 받은 후에, 하나님의 자녀의 인침을 받으면 그때서야 누가 내 안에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증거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럼 그 후에 가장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어떤 거냐면은 기도예요. 기도. 기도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니까 어때요?
그냥 무시로 아무 때나 어, 상관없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만 해도 벌써 누가 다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다 들으시는 거예요. 다 들으시는 거예요. 네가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벌써 듣고 네가 벌써 모든 걸 할 때 내가 응답하겠노라 라고 했던 그 말씀이 나한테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됐기 때문에 울어도 부르짖어도 답이 없네. 답이 없네. 그렇죠? 암만 어, 부르짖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발버둥을 쳐도 답이 없네. 그러니까 가장 먼저 누가 돼야 되는 게 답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위해서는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다 자백하면 되는 거예요. 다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모르겠으면은 인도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죠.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죄들 어, 기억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거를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죄는 다 알고 있어 거의. 근데 하나님한테 진 죄들, 그러니까 성령을 훼방했던 그런 일들은 우리는 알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거를 누가 인도해 주는 거예요? 보혜사께서 그것을 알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게 해 주면은 거기에 대한 어, 자백과 회개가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시험이 들었다. 그러면 시험 들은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뭐를 모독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모독하는 거예요. 시험 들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매맞고 욕을 당하고 죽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시험 들었다 그러면 스스로 뭐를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 자체를 부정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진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독생자를 보내서 네 죄를 다 갚아서 내가 거기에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시험이 든다. 그러면 나에 대한 불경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무서운 죄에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시험 들고 다툼이 일어났다라면은 그 자체를 놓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이 누구를 갖다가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정되게 만드는, 그러니까 큰 죄 아니에요. 엄청나게 큰 죄야. 근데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누가 인도를 해주는 거예요? 보혜사가 인도를 해주는 거예요.
보혜사가 인도하면 아, 그때 내가 큰 죄에 걸렸었구나. 그러면 그거에 대한 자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백을 통해서 누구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자백하는 자, 고백하는 자, 회개하는 자는 다 주님은 도와주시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우편에 달렸던 강도가 그랬던 거예요. 자기가 죄 고백을 하니까 뭐라고 얘기하세요? 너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하죠. 그, 그 앞에 자백하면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 앞, 그 앞, 그 앞에 자백을 하게 된다라면은 그 예수님이 흘렸던 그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서 내가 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버려버렸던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죄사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것이 쉽지 않은 거죠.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를 돌아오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가 아니라는 거. 그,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다 죄 고백을 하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간다 그러면 얼마나 좋은 이야기죠. 누구나 다 그게 할 수 있지만은 그게 아닌 거예요. 그게 아닌 거야. 그래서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놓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걸 간구하고 소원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원하고 간구하다 보면은 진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통해서, 성령의 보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인침을 받는 그런 영광스러운 은혜스러운 시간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임한다. 내, 내가 지금서부터 하나님의 자녀다. 세상에 져요, 안 져요? 안 져요. 환경, 세상의 환경하고도 관계없어. 내가 당장 내일 죽음을 맞이한다 해도 나는 기쁘게 할렐루야 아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가운데서 은혜를 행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때서야. 그때서야 아버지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만 해도 벌써 아시는 거야. 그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어둠이 왔을 때 아버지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즉시 어둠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 악의 종재, 사망의 종재들은 우리를 항상 붙들어서 끌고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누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보혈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지 된다고 예수님이 얘기하셨어요? 나의 계명을 지켜라, 지켜라. 두 계명을 주셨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나도 안 돼. 하나도 안 되죠. 하나도 안 되면서 원하는 건 많어. 되는 얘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 크레딧을 쌓아야지. 그래도 최소한 크레딧을 쌓아놔야지. 그래서 아, 크레딧을 쌓아놨다가 어, 믿음 없으면 그 크레딧을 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앙이 안 되면 그 크레딧을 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아무것도 없으면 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할 얘기가 없어. 처분만 바랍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라는 놈이 신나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크레딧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손을 못 대는 거였죠. 얘는 나의 자녀로 양자 인침을 받기 위해서 지금 훈련받고 있는 중이야. 지금 교육받고 있는 중이야. 어찌 감히 네가 사망이 얘를 덮으려고 그래? 그러면 그 즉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새벽에라도 나와서 앉아 있으라는 거죠. 새벽에라도 나와서 앉아서 내 믿음이 부족해서 내가 아직 주를 만나질 못해서 주님하고 항상 교통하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오늘 하루 시작할 때 주님한테 다 아리고 주님의 말씀을 받고 시작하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것만 하더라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크레딧이 쌓아 올라가는 거예요. 누구한테 크레딧인 거예요? 주님한테 크레딧이 쌓아가는 거예요. 좀 그러면 만약에 문제가 이야기됐을 때 그 크레딧을 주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예수님이 그 크레딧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사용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을 때 아무것도 없으면 할 말도 없어요. 예수님이 이 자녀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내가 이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이 자녀를, 이 자녀를 위해서 내가 죄값을 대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그런, 그렇게 해준 제가 왜 저 모양이야? 어, 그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크레딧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다른 건 못해도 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한 것만 해도 크레딧으로 받아 주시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통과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다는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죠. 그래서 그런 증거를 만들어 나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구하고 소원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택한 자가 됐다. 양자의 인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 선택받은 자라라면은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느 시간인지 모르지만은 알 수 없는 시간에 성령이 임하면서 자백과 회개를 통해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감싸 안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양자의 인침을 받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사건 후에 나의 모습은 완전하게 틀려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유대교적인 그런 기독교인의 모습이 나타나는 이 모습이 나중에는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 되는 거예요. 진짜 내 안에 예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정죄하지 않아요. 아무도 정죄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으로 덮고 은혜로 덮고 말을 하더라도 내 말에 아무런 저기가 없는 거예요. 근데 보통 보면 말에 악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 말 속에 칼이 숨겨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사랑으로 덮고 항상 긍휼과 자비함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칼 빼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로마가, 로마가 국교를 기독교로 바꿀 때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칼로서 로마를 정복한 게 아니에요. 생명으로서 피로서 로마를 정복하는 거예요. 삼백 년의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흘릴 그 보혈의 능력이 그 대제국이었던 그 로마가 그리스도를 그냥 받아들이는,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기독교를 국교로 삼는 일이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누구의 능력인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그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똑같이 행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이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참으면 안 되지, 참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한테 얘기고 주님의 뜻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먼저 행동으로 옮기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기도하는 분들이다. 기도하는 분들이다. 그래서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는, 어차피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온 우주를 누가 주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주를 운행하고 계세요. 하나님 섭리 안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럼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진행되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이고 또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따라가야 되는가, 스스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주님과 지금 교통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가, 또 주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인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가, 주님이 말씀하신 그 계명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되돌아보면서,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백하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자백하면은 십자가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어떤 거예요? 안 되는 걸 도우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안 되는 걸, 안 되는 걸 이야기하고 부족하다, 내가 죄인이다라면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덮어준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 안에서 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은혜와 사랑 안에서 승리된 삶이 무엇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스스로 알 수는 없지만은 그거를 간구하고 소원할 때 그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